차 소리 4번 쪽.
확인.
3번에도 시야 봐야 돼 얘들아.
지른다. 야 노프로.
4번 쪽 4번 쪽. 야 시동 끈 거 같은데? 4번 쪽?
야 쌤거 부셨다. 1번 쪽 형들.
어. 쿠페지?
거기
아니야 나 폰이야. 내가 보기엔 폰이야.
나 여기 있으면서 봐줄만해?
어.
2번?
2번? 2번 좀 애매해요.
야 나 둘, 나 둘. 1번.
애매? 확인했어. 김도 땡길게.
나한테 엇각이다.
하나 기다려.
나이스.
페이지야.
나이스 페이지.
1번 나와. 1번 나와.
페이지다.
꼭 해봐.
야 4번 4번 4번에서 뒤쪽 감는다.
확인.
야 내가 집 뺄까 볼게 얘들아.
됐어.
야 4번 바위 필이야.
1번 나와 폭 가봐.
한 번. 1번 나무 확인했어. 폭 가볼게.
야 걔네가 집에서 나온 애들이면 나 한 번 벌릴게 얘들아.
하나 다시 1번에 세웠다.
확인.
멀리 포탑 하나. 1번. 1번
1번
나무에 폭 까놨어.
4번. 1번 4번.
하나, 4번 둘,
1번, 4번 나무. 지금 2번.
2번 다 찍혔네.
어 2번 쪽 둘이야.
이제 다 찍혔지?
어.
어.
한 번 더 벌렸어.
1번에 1번 하나, 2번 둘에 4번 하나.
한 번 남아 양각된다. 한 번 남아 양각해봐야 주민아.
나 안돼 안돼. 난 단체도 있어.
내가 하러 갈게. 4번 연막 가리고.
4번 나 폭 까놨어.
한 번 남으면 기절도 같이 있어. 한 번 남아 하나 킬 쳤어.
확인이야 확인이야.
폭 까놨어.
확인했어. 우측 포탑 어디야 정확히? 야 4번 내 쪽 뛰어온다.
정확히 몰라.
4번 내 쪽 뛰어온다.
확인했어.
확인.
엇각이야 엇각이야.
나 여기 무시하고 재현 좀 땡게.
한 번 남아 그대로 한 번 남아 묶어줄게. 폭 가봐. 한 번 남아 폭 가봐 재현아.
폭 없어.
4번 10세기 누워있어. 기다려봐. 4번부터 잡을게.
확인했어.
3번 같이 하러 왔어, 재현아.
봐봐.
야 왼쪽 봐줘. 왼쪽 커버해줘.
왼쪽 커버 안 돼.
야 땅강 나온다. 나 빼야돼. 나 멀리 가.
4번 기다려.
나 빼야돼.
확인했어.
나무 한번 갈게, 재현아.
야 연막 들어온다. 연막 들어온다.
나 이래야 돼.
4번 나무 쪽. 4번 나무 쪽.
나 이래야 돼.
확인.
이래야 돼.
아 폭 가봐.
4번 나무 왼쪽 나무 봐줄게.
폭 가봐.
얘들아
폭 없어, 폭 없어.
있으면.
나 피 빨아야 돼.
블루 좀 까놨어.
아. 야 4번 하나랑 초포 꼭대기 바위야. 오케이?
확인.
4번 삥 까놓게.
꼭대기 바위 확인했어. 나 피 빨고 봐줄게.
나 피 좀. 나 피 좀. 규민아 왼쪽이 그냥 점 찍어줄래? 우리 셋 될 것 같은데?
왼쪽이 잠깐만.
피 깔고 내가 차로 갈게. 너 신고해.
아 니가 4번 바위 찍어줘.
가까이 잡았어. 가까이 잡았어.
야, 나무 기절, 나무
4번
가까이 잡았어
기절이야.
바위 찍어줘.
형들.
다음 바위 차로 갈게.
마지막 위치 4번 바위였다. 왼쪽 어디 가는지 몰라.
확인했어. 형들 왼쪽으로 가자.
내미는 거 안 보인다.
그러니까 왼쪽으로 같이 해줘.
왼쪽으로.
같이 해줘.
나 이거 투척 좀 챙기고 갈게.
어 17 하나.
야 남쪽 숨소리 난다. 얘들아 파란 선 오는 거 볼게 나.
형들 그냥 쭉 올려봐.
17 하나 페이지 둘.
나무
그냥 쭉 올려봐.
페로 하나.
오른쪽, 야, 돌 오른쪽 봐줄 수 있어.
아, 왼쪽 아래 한번 보고 갈게.
올려봐. 돌 오른쪽 봐줄게.
기다려 오는 거 없다.
도 왼쪽에 핑 갈게. 그냥 붙어봐. 그냥 붙어봐.
돌 오른쪽 봐주고 있어.
아 붙어줄게.
내가 붙은 중. 내가 붙은 중.
기다려.
아야 비나 있어.
야 남쪽 싸운다.
돌 오른쪽 봐주고 있다.
남쪽 TSM 젠지.
야 페이지 하나 킬 안 났다. 4번 쪽. 그늘 둘.
하클 냈어.
그늘들
와봐 와봐.
확인.
나이스.
4번까지 찍자. 꼭대기 라인까지.
힐 한 번만 할게.
빈이가 남쪽 계속 커버해줘.
형 오른쪽 볼게 내가. 라인 안 맞아. 살짝만 천천히 가봐.
그늘 하나.
나 오른쪽 볼게.
그늘 둘이야.
그늘 둘 하긴. 얘들아 남쪽 크게 싸우면 파란선 갈만해.
그늘 둘 페이지 셋 페로 17. 오케이?
남쪽 킬로고 봐줄게.
형 1번 바위 너머까지 클리어 치던가.
얘들아, 나도 올라갈게.
확인했어. 젠 하나.
젠지.
삥 없다.
남쪽에 TSM 젠지야. 젠 하나.
와봐. 왼쪽으로 와봐.
확인 확인.
간다.
살짝 빨라 형. 많이 빨라. 야, 직각 조심해. 집에서 어디까지 다니는지 몰라.
클리어.
그냥
끝났다.
페이지 끝 페이지 끝.
갔다.
끝났다.
끝.
EA다.
UAA.
야 5탄 많은 사람.
이거 왼쪽 각으로 해야 돼. 남쪽 각으로 해야 돼. 너 5탄 없어.
5탄 많은 사람.
오타 내가 좀 줄게.
많이 없어 많이 없어.
일로 와봐.
야 남쪽 각 봐줄게.
아, 너무 많이 줬다.
남쪽 각 지금 3번 찍으면 돼. 차 타고 차 탈 수 있어 얘들아?
좀 떼, 좀 버리자.
차 살려볼게.
자, 젠 둘.
1번 쿠페 따로.
차 타고 3번 찍어야 한 턴인데 3번 찍고 젠지
쿠페 하나랑.
확인.
TSM 하러 가자. 이런 웨이보 젠지 TSM 세 팀이야 남쪽에.
확인했어.
확인했어. 뛰어갈 만도 하나?
TSM이다. 나 먼저 갈게.
야 시동 끄고 가봐.
나 먼저 갈게.
아, 우리 뛰어갈게. EA 발주도 싸운다, 북쪽도.
얘 싸운다 형들. 발트랑.
EA 발치 4번 싸운다. 이거 남쪽 하자 그냥. TSM 하나.
확인했어.
TSM 하나, TSM 하나, 젠지 하나야 준거.
웨이버 TSM 젠지.
야 4번까지 찍으면서 해도 되겠다. 우리 in circle 된다 일단.
4번까지 찍어볼게 내가. 어. 형 이거.
야 이거 3번 바위 3번 바위 하나. 기절돼 있다.
3번? 내가 4번 찍으러 간다.
킬 먹을게 일단.
나랑 나이스.
킬 먹은 거야 젠지.
젠셋 젠셋.
젠셋.
발치할 킬로그 그 태성이 형이 신경 써줘.
아, 신경 써볼게.
야 가까운 데가 젠지고 멀리가 TSM이야.
지금
확인했어 형들.
하긴. 그 웨이브는 어딘데?
야, 우리 머리 위에도 있다.
웨이브가 파란 선인 것 같아. 파란 선 얘들아. 파란 선이 웨이브인 것 같아.
확인.
확인했어. 발도 하나.
나 이거 4번 바위까지 찍을게.
TSM 기절.
저거 라스트 하나야 젠지.
TSM.
나 4번 바위까지 간다.
4번? 아 웨이브가 꼭대기다.
형 위에 각 조심해. 위에 각 조심해.
아.
안 나와 나. 내 바위까지 와도 돼 얘들아.
형 나도 빈형 라인 같이 컨트롤할게.
야, 아 확인했어.
둘이 동쪽 봐봐.
야, 동쪽 봐줄게.
이에 발트 빡싸움이다 동쪽.
야, 발타, 야, 왜 보인다, 핑에.
해우선에 폭 갈게. 웨이브 커버해줘봐.
웨이브 기절 4번.
나이스.
외부 기절.
확킬 좀 확킬 좀.
학교 안 나와.
확킬 안 돼.
나 학교 안 나와.
까비.
야, 왼쪽 나 웨이버 나 쏜다.
외부 살렸다 간다. 외부 살려왔어. 발트 둘.
야, 젠지 끝.
야, 웨이브 밀렸다.
확인했어.
TSM도 끝난 거 같은데?
외부 킬.
아닌가?
아니야, 지금
TSM 몇 명이야?
자, 2번 하나.
아,
둘 다
아, 이거 킬 뺏긴
확인했어.
킬인가?
거구나.
꼭 가볼게 해우소에다.
TSM last 하나 아니야 이제? 그러면?
그런 거 같아. 확킬 내가 된 거 같아.
빈형 째줘봐.
태성이 형 4번 쪽까지.
째줘. 빈형 째줘봐.
야, 얘들아 4번 쪽까지 나와있다 웨이보.
배치해줄게. 나 블루존 하나
성호 나와 있다고?
아, 알아, 알아.
놓고 째줄게.
아, 확인했어.
아, 새로 쏜 게 나더라 형.
확인했어.
빈형 이거 투척 있으면 같이 던져. 나도 죽어.
알겠어.
천천히 해봐. 형 해우소 뒤에 연막 펴진다. 아, 블루존이구나 저거.
발레타이 둘 죽은 거 봤다.
태성이 형 이거 초포 EA가 밀고 왔어.
블루존 내 거야.
웨이보 우리 라인으로 한 칸 물렸을 거야. 셋 남았다.
확인했어.
비빈아, 나 도핑 한번 할게.
아, 도핑 한번 해봐. 내가 봐줄게. 형들 서쪽에 17이다.
나 왼쪽 힘 실었어.
완전 서쪽에 17이야.
17 하나 죽었어.
규민아, 얘 해우소에 있는지 다가 있는지 몰라.
확인했어, 확인했어. 천천히 하자 형. 안 급해 우리. 끝난 거 같기도 하고 TSM.
하울 저 확킬 같은데.
야, 그러면 한 명만 보고 4번 라인까지 먹자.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서클 가봐.
천천히.
내가 볼게 얘들아. 규민아.
아.
발트 킬로 좀 읽어줘. 위에 나 킬로 많이 놓쳤다.
발트 셋 아니면
발치 최소 둘, 발치 최소 둘.
태성이 형 이거 노포로 똑같이 감는 거 조심해야 되지 않아?
발트 셋 아니면 끝이야 저거. 너퍼 오는 거 없었어. 방금까지.
형 1번까지 찍으면 괜찮을 것 같은데 재현이 형?
이거 싸우고 있어. 노포 감는 애들. 아, 가자 가자. 이거 앞에 웨이브
같이 셋이서 같이 가야 돼.
확인했어. 내가 오른쪽
내가 왼쪽
웨이브 오른쪽 한 칸
끌라인 볼게. 내가 오른쪽
봐줄게.
물렀을 수도 있어 규민아.
끌라인 볼게. 뭐라고? 쟤는 못 들었어.
웨이브 오른쪽으로 한 칸 물렀을 수도 있어.
확인했어.
아,
오른쪽 볼게 형들.
아, 나 정면
왼쪽에 커버해줘 둘이.
4번 바위 조심.
볼게.
4번 바위 조심.
상바이 없어, 상바이 없어.
클리어하면서 가봐. 아, 확인했어.
한번 얘들아 3번에 하나 꼭대기.
아, 걔 아마 EA일
3번 확인했어.
그거 이거 2번
거야.
형들 여기서 천천히 하자.
이거 들어봐. 초포가 EA야 초포가.
얘들아 TSM 정리하면 돼 이거. 파란 선 돼. TSM 정리하고 한 칸 한 칸 딱 좋아.
아,
TSM.
확인했어.
확인했어. 그것도 확인했어. 서클 보자 그러면.
여기까지 라인 안정환 할게. 우리 라인 좋아 지금 여기서.
웨이브 앞에 엎드려 있는 거 없다. 안 보여? 우리 시야에.
우리 해우소만 클리어하면 되는 거야 파란 선.
확인했어. 야, 그럼 웨이버가 정확히 어딘지를 모르겠다. 2번에 있던 웨이버 내가 눕혔는데 확킬 찍혔거든. EA한테 AR로?
야 맞아. 봤어 나도.
움츠렸나봐. 페로 둘 이상.
헤로 셋.
셋이야?
헤로 셋 하면 끝이야.
새로 끝인 듯?
확인했어.
서클 보자. 이거 노포 돌린 거 볼 수 있냐? 볼 수 있는 라인 있어?
노포 내가 볼리어. 볼 수 있어 형. 다 볼 수
여포 우리한테
응, 확인했어.
있어.
보여. 하울 NH. 하울도 최소 둘 죽었고.
이거 4번도 찍으면서 왼쪽, 야, 이거 내가 4번 찍고 왼쪽 돌릴 거면 파포 돌릴 거면 내가 4번 찍어줄게. 왼쪽 끝으로 3명 돌려봐.
확인했어.
하울 끝, 하울 끝.
서클 보고 결정하자 형.
하울 끝.
서클 보고.
야, 파퍼 갈 때 3번이 이미 매달려 있는 것만 조심하면 돼 얘들아.
아 확인했어.
아, 이게 초포가 좀 각이 안 좋긴 해. 내가 최대한 커버해줄게.
규민아, 웨포 오는 거 나한테 보여. 내가 볼게.
아 근데 나 할 게 없어서 형 같이 볼게.
어.
그래
서클 좋다.
이거 우리 지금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은데?
서클 좋다.
3번으로 가면 별개 라인으로 돼.
아
서클 좋다.
집이랑 별개 라인으로.
천천히
천천히 해.
아, 나 닦고
하자.
우리 초포로 해도 돼.
갈게. 해우소 닦고 갈게.
우리 동쪽도 다 동쪽 다 들면서 갈게.
아,
형 초포로 할 생각하지 말고 노포로 밀 생각하자 형.
확인했어. 그러면 나 지금 4번까지 찍어야 될 것 같은데?
형 찍어봐. 그럼 우리한테 오른쪽 끝라인 맡겨.
야,
형 나 1번까지 내려가 있을게 태생이 형.
확인했어.
아.
비나 4번 어디까지 보여?
3번도 딱 좋아. 파란 선까지 하면 되고 4번은 내 쪽 단면은 다 보여. 없어 내 쪽 단면에.
한까지 가볼게.
비니가 말한 3번 꼭대기가 2번이었나?
아, 아니야 더 가까이야. 지금 3번이었어.
지금 3번 하게. 지금 내민 건 없다.
나 해우소 닫고 움직인다 얘들아.
아, 나 외부 신경 써도 가고 있는데 할 수가 없네.
야, 나 웨이버만 조심해. 어디 엎드려 있는 건 딱히 안 보이거든?
형 나 1번까지 오는 거 이렇게 일자로 오면 못 봐. 형 봐줄 수 있나?
일자로 오는 거 나한테도 안 보여.
아 근데 어차피 웨이버한테 각 나오겠구나. 아 형 뛴다. 1번 뛰어온다. 지금 1번 노포로.
확인했어.
대현이가 실어줘야 돼 거기도.
아 우리 둘이 될 것 같아. 라인 좋아.
야, 이거 내가 앞에 바위 찍으면 안 되냐?
아, 확인했어.
내가 찍어볼게 이거.
어 찍어봐 형이. 웨이버 각 조심해. 더 판 거 몰라.
홀해줘.
위에 EA야, 위에 EA.
1번까지 판 거. 아 확인했어.
SQCS 기절로 걷다.
차 끈다.
위치 파악해봐.
빈형,
E 하나 기절.
예, 기절.
아 이거 재현이 형 이거 올 준비 해봐.
나 지금 미리 땡겨줄게. E 하나.
난 차로 갈 수 있어. 해우소 잠그고.
야,
나 엎드려 있을게.
형 UAZ 내가 쏠 테니까 태성이 형 하이드 할 생각해봐.
비나, 니가 4번 라인 땡겨서 왼쪽 끝각 볼 수 있어.
아, 확인했어. 온다.
해우소 잠기는 거
차 우리 쪽 온다. 차 우리 쪽 온다.
차 오른쪽 온다.
보고 갈게.
아, 비나 4번 라인 좋아.
아, 해우소 잠그고 갈게.
1번에 세웠어.
내가 4번.
아,
1번에서 연막 피고 들어온다.
나 엎드려 있다.
확인했어. 얇아 포탑 재현 중.
야, 킬로 뛰면 웨이브 다시 돌아오는 거 조심.
나랑 재현이 형 쏠게, 리드 샷. 오른쪽 돌린다.
확인했어, 확인했어.
둘 다 있어, 둘 다 있어, UAZ.
나 해도 당겨서 이제 간다.
여기 둘 다 있어.
아 기절.
그렇지.
홀대, 홀대.
풀커드일 거야.
시첼, 야 시첼 죽었어.
홀대는 기절.
아 시첼 하나 죽었어.
라스트 하나야 그럼.
야 레토나가 라스인데?
킬 쳤어. 레터 잡은가?
라이터 나왔어요. 아니, 못 잡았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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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확인했어.
4번 알아서 해봐. 나 컨트롤 할게 여기.
아 금이랑 엄폐 잡아봐 그냥.
아, 엄폐 잡고 있어, 엄폐 잡고 있어.
우측 봐줄게.
아, 왼쪽 볼게.
나 13 높은 각이야. 화염병 까놨다 일단.
얘들아 거기 힘 많이 써야 돼? 한 명 더 땡겨주고 해라.
끝. 아, 이거 확킬이야?
끝났다, 끝났다.
까까까까까.
끝나지, 끝이, 끝이, 끝이야.
끝, 확인. 아.
야, 29명. 야, 웨이버 소음기 3번에 있다. 스르륵 소음기 쏘던 애.
그거 EA일 수도 있다 잘하면.
아, 일단 확인. 아까 스르륵 소음기긴 했어.
나 EA 하나 죽었어. 아 일단 EA 하나 죽었다.
TSM 해우손 아니었거든? 프라키 있으면 딴 데 있다.
2번에서 내민다.
혜성이 형, 나 재현이 형 라인까지 땡길게.
예.
형 내 라인 써봐.
그럼 나 물을게.
얘들아, 파란 손 혹시나 싸움 나면 3번 쪽 라인 찍으면 우리가 찍으로 찍을 수 있어. 집 애들이 파란 선에 싸우는 거면.
그거 갈각 볼 거야, 형. 갈각 볼 거야.
아, 확인했어.
우리 EA랑 싸우지 말고 서쪽 쭉쭉 팔 생각하자. 근데 마크맨을 남겨놓고 가는 게 낫냐?
저쪽 파는 거 라인 좋아 보여. 한 칸 한 칸.
아니면 다 가는 게 낫냐? 빈형 라인이?
이거 다 넘겨서 그냥 한 번에 싹 정리할만 할 것 같은데 3번 쪽 찍으면.
확인했어, 확인했어.
야, 2번도 하이드 아니면 물은 거 같다.
2번 내가 껴놨는데 그 너머에 있는데?
당장은.
형
촛불
얘
이게 나와.
아닌데?
나왔어?
TSM 고정하고 있었어, 빈형?
아니 그 웨이버였어.
TSM 고정하고 있었어. 해우소에서 나온 거 없어.
그래?
해우소에서 나온 거 없어.
야 4번 바위 쪽 4번 바위 쪽.
아, 아까 잡은 거?
4번 바위 둘이야. 4번 바위에서 남쪽 보고 있다.
잠깐 얘네가 참 파란 선 이렇게 이미 땡긴 걸 수도 있어 이렇게.
형들 도핑템 여기 있으면 풀 도핑하고 지금부터.
어?
나 도핑 많이 없다. 진통제 하나 먹을게. 웨이브 꼭대기 하이드면 우리 갈 때 다 뒤지긴 해. 답이다.
이제 슬슬 싸울
어디 꼭대기?
2번
각이다.
3번 꼭대기.
꼭대기.
아, 3번 꼭대기.
확인했어.
우리 그냥 뭐가 됐든 파란 선 하는 게 좋아 보이긴 해.
아, 천천히 앞라인 있으면 나 이거 압박 주면 될 것 같은데?
천천히 하자. 이거 SQ 나비 싸울 때 다 정리되긴 해.
1번? 확인했어. 야, 그리고 1번에 한 명 걸려놓고 서쪽을 세게 볼 생각 하자. 어때?
야 이거 들어봐. 4번이 나비 갖고
일단 나도 모른다.
규민아, 나 한 번 내려갈게.
초포.
규민아 나.
야 들어봐.
나도 아까 내려갈게.
4번 나비 초포로 SQ 농협.
아,
나비 좀 프리해.
확인했어.
나비 좀 프리해.
확인했어.
나비 프리한 거 확인했어.
SQ 하나.
아, 저 짜라인 잠기니까 나 빠져서 볼게, 한 칸.
그다음 규민아 나 앞에 쳐다본다. 피킹한다.
쳐다봐.
아 4번 바위에 둘이었어 비나.
야, 앞에 차 바퀴 있다. 1번 쪽에.
다음 바위 안 보여.
하긴.
한
차 세 대 바퀴 있다.
같이 봐보자.
번에 웨이브, 한 번에 웨이브.
야, 지금 1번, 지금 1번, 지금 1번, 지금 1번.
한 번 걔 나 쏜 거야. 나 살아.
기다려.
웨이브 나 할 거면 해도 돼 얘들아.
웨이버다.
학길부터. 야, 폭 가져와, 폭 가져와.
아 폭 없어.
3번에.
나 폭 없어.
할게, 폭 갈게, 폭 갈게 내가.
야, EA도 우리 쪽 살짝씩 간 보고 있다.
야 4번 봐줄게 비나.
폭 가고 있어, 폭 가고 있어.
멀리 쪽에 하나 더.
비나 4번 각 다 열려더.
야, EA 간 보고 있다.
4번 각 다 열린다고.
조심.
확인했어. 학길 쳤어, 학길
기다려.
4번 기절이야.
쳤어. 괜찮아, 학길 쳤어.
나이스.
4번 기절.
얘들아, 나 EA 보고 있어.
웨이브 둘
아, EA 봐줘, 형.
아 EA도 하나 킬
남았어.
야, EA 혹시 웨포를 일자로 찍는 것만 조심해.
찍혔다. 하긴.
우리 끝까지 클리어 안 치고.
야, 나비 멀리 가 있는 거 아니야?
나비 방금 붙었어
하나 멀리 가 있다.
나비 4번 쪽에 둘이고 살리나봐.
4번에. 폭 나오지 않냐 이거?
4번 능선 넘어야.
야, 1번에서 내민다. 1번에서 내밀어, EA.
확인.
2번 때려놨어, 2번 때려놨어.
1번 있냐? 체스 하나.
야, 꼭대기, 꼭대기.
야, 1번 둘 딴다.
규민아 폭 조심해.
꼭대기 하나 올라갔어. 1번 꼭대기 하나 올라갔어.
꼭대기 둘이야, 그러면.
알겠어. CS 끝.
EA 하나 모른다.
나비부터 막아야 돼. 야 나비 들어와야 돼.
야, 나비 째주고 지금부터 웨이가고 웨이브 정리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야, 빡.
나비 째.
아니야, 나비 잡고 가면
나비를 먼저 정리하자. 나비 아웃
야,
돼.
서클이잖아.
아, 하겠어, 하겠어.
이러면은 1번 EA 좀 째줘. 나 여기 자리 안 좋아.
형들.
EA 째줘.
예, 내가
아, 하겠어. EA 째줄게.
1번.
째줄게, 내가 째줄게.
같이
아,
1번 째줘.
째줄게. 같이 째줄게.
와봐.
와봐.
내려간다.
재현이 형, 내 말 들어봐.
나 오른쪽 볼게, 규민아.
아
나비가 노포로 가면은 우리가 여기 1번 따개비 붙여서 웨이브 둘 남은 거 정리하면 돼.
세스큐 끝.
확인했어.
근데 그때 나비 째주는 인원이 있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이거 EA 못 걸려둔다.
확인했어.
그냥 나비 계속 째주면 돼.
이거 상황 한 번만 말해줄래?
나비 째주면 봐줄 수 있어.
이거 초포가 나비고 1번이 웨이보 둘 남은 거고 4번이 EA가 셋 남은 애들.
포가 나비 1번이 웨이브 둘 남은 거 4번 EA.
여기 위에
아, 확인했어.
1번이 왜
이거
쪽에 트마, 3번에 트마.
지금 1번 쪽이 남은 거야. 야, 폭 있는 사람 폭 줘봐.
나
나 포가 없어.
나 폭
폭 없어, 폭 없어.
나 연막 두 개 끝이야.
3개.
연막밖에 없어.
확인했어.
아, 폭 2개 하나 떨궜어. 폭 하나 떨궜어. 같이 가자.
형, 아, 확인했어.
나 하나야 이제.
야, 나비 킬로 뜨면 나비 쪽으로 다 밀어도 되긴 한다.
근데 꼭대기 각이 많이 나와요.
이거
많이 열려? 왼쪽으로 감아도?
왼쪽으로 가면 많이 열려 이거.
웨이보 잡고 가야 될 것 같아. 나비 가려면.
잡고 가야 될 것 같아.
확인했어. 4번 쪽 안 내민다.
3번 바위까지 붙여놓게 나. 아, 나비 때문에 안 되겠다. 천천히 갈게.
아, 째줘봐. 나 째줘봐. 나 그냥 갈게 지금.
나비 봐줄게.
어, 해봐 해봐 해봐.
빈형 형도 와봐.
야, 그 바위 뒤 하이드 몰라.
빈형 형도 와봐.
나도 갈게.
갈게.
4번에 보인 것 같다? 아, 잘못 본 건가?
나 포기 있어. 타이어 사운드 그만 내봐.
야, 사운드 줄여봐.
나비 누가 볼 건데? 나비 내가 봐줘?
나 다시야.
아, 형이 봐줘. 형이 봐줘. 형 폭
야?
나 그럼 땡길게 한 칸.
없잖아. 형 폭 없잖아.
아.
나 한 칸 땡겼다.
그냥 내민다 한 칸.
멀어 멀어 우리 멀어 김이나.
나 몰라 규민아. 나 오른쪽 가자
야, 나비 싸우러 간 거 같아, 초포로.
야, 따개비 뒤에 사운드 나온 것 같아.
따개비 뒤?
아.
어디 따개비 뒤?
그래서 사게 돼.
1번 쪽, 1번 쪽, 1번 쪽, 1번 쪽 넘어 따개비 있는 것 같은데?
확인했어. 오른쪽 나온 거 볼게 일단. 폭 같이 까봐 둘이 그럼.
천천히 하자 얘들아.
기다려봐. 야, 꼭대기 각 나온다.
어.
얘들아, 나비 킬로고 뜨면 해도 돼. 지금 당장은.
확인했어.
확인. 나 오른쪽 4명 도로 오른쪽 4명 볼게 이러면.
확인했어. 야, 너무 너무 붙어있지 마. 퐁 들어온다 이거. 야, 나비
나
야, 나비 한다.
붙는다.
나야 북쪽 갔다.
나비 떴다.
이거 하자 하자.
나 오른쪽 일할게. 오른쪽
확인했어.
나도 힘 실을게 그냥.
일할게. 봐봐.
규민차 붙을게.
왼쪽 각으로 와봐. 야, 1번 핑 넘겨줘봐, 한 명.
아, 넘길게 넘길게.
아, 넘겨봐.
링 넘겨봐. 나 규민아 붙. 야,
넘겼어 넘겼어.
나
너희 셋이 해봐. 나 이거 천천히 갈게. 나 오른쪽에 쏘자. 라인 타이면.
넘겼어. 왼쪽으로 해야 돼.
비나, 아, 규민아 내 위치 확인해.
확인했어.
없다.
야, 더 들어왔나 보다.
나 이에 오는 것도 없어. 동엽 하나.
야, 여기서 기다려봐. 그럼 나 이거 4번까지 내려갈게.
이거 야, 이게 여기 2번 조심 2번 조심.
기다려봐. 킬 좀 먹자.
이거 골져 있다.
확인. 확인.
야, 나비 남아있다.
맞아. 나비 나비.
4번 쪽.
엇각이야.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아.
야, 이번에 삥 넘겨줘. 아, 아니다. 지금 하지 말자 그러면.
야, 나 한번 감아서 찍고 올게.
나 뒷각 나 뒷각. 나 살아.
아, 나 안되겠다.
나 피.
지금 말할 수 있는 거 없다.
나 피. EA 강 나와 나.
나 애매한데 하이드 치고 있을게.
확인했어.
EA 나와야 돼 얘들아 이번 턴에.
얘들아 EA도 나와야 돼.
농약 끝.
얘부터 막자. 야, 나비 프리하다.
EA부터 막을게.
야.
웨이버 남은 거
나비트마 EA 웨이보.
우리.
2번 남은 거 몰라 이번에. 2번 골져 있어 얘들아.
확인했어.
나 폭 하나 남았어. 아낄게.
끝까 빠지면 하자. 끝까 빠지면.
아.
나비 빠지면 하면 이거 EA 빠지면 하면 돼.
나 나비 시야 뗐다.
확인했어. 나비 내가 좀 보고 있을게.
알겠어.
형들 이거 노포라인으로 나비 오는 거 몰라. 1번 나무 찍히는 거 보이나?
아.
그쪽에서?
야, 안 보여.
오빠 오빠.
아니, 안 봐. 우리 EA만 수비 대기 중이야.
확인했어.
우리 EA 때문에 뭐 아무것도 못해. 잠기기 전까지.
야, 인원수 계산하자. 여기 있잖아 지금. 우리 풀.
들어봐, 들어봐.
아, 나비
그러면 내가 세볼게.
EA 셋.
풀.
어, 셋.
나비 풀. 아, 이거 다 셌다, 다 셌다. 이거 초포 나비 풀에 북쪽 트마 풀에 EA 셋, 웨이보 둘, 우리 풀.
우리 풀.
오케이?
확인.
확인했어. F2 2번 F가 트위스.
아, 이번 F2이스 초포 나비 3번 EA 셋 남은 거고 웨이보 앞에 둘 남은 거.
3번 3번이 EA. 우리 앞에 웨이버 둘. 아,
형들 이거 트마랑 나비랑 싸울 때 우리도 웨이브 정리가 봐야 돼.
미나 사운드 많이 내지 마. EA 다 치면 돼. 웨이보 정리하자.
어.
아.
아, 확인했어.
만약에 안 싸우면 우리 이렇게 파야 될 수도 있겠다, 얘들아. EA 잡으면서.
확인했어.
확인했어.
EA 잡으면서 한 명 웨이브 신경 쓰면서 가야 된다 그러면. 얘 각이 웨포 각이 안 좋아서.
그것도 확인했어. EA 쓸만한 땅 있냐? EA 어디 in circle 되냐?
얘 3번인데 그냥 이렇게 파란 선 내려갈 것 같아.
EA 2번 쪽 in circle 하나 칠 것 같아.
2번 쪽으로.
야, 4번 찍, 야, 나비 봐줘봐.
빨리 봐줄게. 내가 일어났어.
야, 내 쪽 한 명 더 붙어줘봐.
태성형이랑 말 맞춰봐.
내가 붙어줄게. 내가 붙어줄게.
기다려봐. 우리가 4번 먼저 찍을 수 있을 것 같은데?
형 이거 우리 바로 앞에 따개 있거든?
그러면 1번 내가 찍는다.
거기
어.
야, 비나 4번 같이 찍자.
가서 체크해줘.
가자.
야, 닫으면서.
가자.
야, 우리 4번 찍는다, 얘들아.
왼쪽 아래로 체크할게. 그럼 나와봐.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우리 따로야.
아, 여기 살짝 각져 있다.
나 트레이드 해줄게 규민
왼쪽 각
아, 사운드 좀,
나
안 좋아.
사운드 좀.
확인했어.
어.
천천히 가자. 태우면서 가자.
형 구덩이가 어디야?
앞에 없다, 앞에 없다.
정확히?
그다음 2번.
야, 4번 쪽으로 갈게.
야, 이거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이거.
그냥 나 따라와봐.
이거 앞에, 우리 앞에.
야, 가자 가자. 야, 빨라 빨라.
아 확인.
여기서 하이드 치고 있자.
이거. 2번 우리 체크해보자. 너 왼쪽에 내밀어봐. 오른쪽 내밀게.
확인.
내가 한번 빼꼼해도 될 것 같은데?
오른쪽 따라와줘.
2번.
여기서 빼꼼빼꼼 해보자.
없어?
없다, 없다, 없다.
야 멀리 나비 보인다.
야, 4번 쪽이라.
두 명.
아 보인다.
형 1번 쪽.
아, 나 진짜 많이
1번 쪽.
3번.
먹었어.
야, 웨이브 좀 체크해볼게.
야 가까이 가까이 나비 땡긴다.
야, 이에 우리 쪽일 수도 있겠다.
야 1번 가까이 땡긴다 나비.
확인했어.
4번 머리 까놨어.
야, 이에 신경 쓸게.
아래 맞은 거야?
4번 머리 까놨어.
확인.
확인했어. 가까이 땡겨 있었다. 1번
1번
웨이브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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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웨이브 기절.
야, 그럼 야, 오른쪽
야, 이거 2번 찍자. 2번 찍자. 와봐, 와봐.
야 1번 끝.
이에도 기절.
2번 와봐.
1번 끝.
이에 가자.
이에 라스트 하나, 이에 라스트 하나야. 하나 더 기절 됐어.
비나 와봐.
이에 둘 남았어, 둘.
아니야, 둘 더 있어.
둘 남았어.
야 나비 끝까지 내가 마크할게. 형들 그거 셋 해봐.
앞에 아래 둘.
끌까, 오른쪽 끌까.
이러 2에 땡겨줄게.
이에 끝, 이에 끝.
야, 끝났어. 여기 끝, 끝, 끝.
끝났고.
야, 나 연막 치고 오탄 좀 먹으러 갈게.
천천히 해봐, 천천히 해봐. 너 알아서 해, 거기. 4대 4대 4야, 얘들아.
그거 우리 쪽 우리도 그쪽으로 가야 돼.
야, 확인했어.
야, 그럼 4번 찍으면서 해야 돼.
확인했어.
테마 기절 없었지?
아, 기절 없어.
아마 기절 없었던 것 같아.
나 이거 연막 좀 먹어라. 이거.
아, 끝, 핑한다. 또 필. 한 번.
태성이 형. 아니다 이거 내가 들어가고 쓸게 그냥.
4번 이거 천천히 체크 찍어야 돼. 연막 치고.
비울게.
아, 확인했어.
한 번으로. 그러니까 파란 선 잠길 때 3번 가면 돼, 얘들아.
평할게.
확인했어.
파란색 잠길 때 3번 확인했어. 나랑 규민이랑 왼쪽 신경 쓰고 있을게 그러면.
난 올라갈게 태성이 형. 째줘봐 항상.
삥삥.
핑 우리 거야?
어.
아니야, 상대 우측 끝.
야, 가까이 붙어있다. 연막 안에, 연막 안에.
쏘 씨씨.
앞에 한 번?
나 포기했어.
섞어줄게.
조용해봐, 조용해봐. 우측 끝에 매달렸어.
아, 넘길게.
야 거기 안 돼?
섞을게 나도.
거기 안 되면 내 쪽 와서 나비 쪽 싸울까 보자.
돼, 돼, 돼.
확인했어.
확인. 안 돼? 확실히 말해줘.
아, 돼.
돼, 돼, 야, 스마 기절,
해볼게, 해볼게.
확인했어.
스마 기절.
확인했어.
한백 갈게.
해볼게, 천천히.
아 우리도 한다 왼쪽 각으로. 형 왼쪽 연막 피면서 할까?
어, 가릴게.
아.
내 거.
멀리도 가릴게 3번도.
야, 한번 피킹 해볼게, 나 왼쪽으로.
아,
포탑 안 보여.
뽕 넘긴다. 너 기절시킨 쪽에.
포가봐.
형 왼쪽 이거 쑤셔주자 우리가.
넘겨놨어. 어.
멀리 보인다.
야, 하나 더 기절, 하나 더 기절.
아, 나 기절, 하나 기절.
야 1번 1번 1번. 앞에서 와봐.
아, 나 삐 먹어야 돼. 나 삐 먹어야 돼.
야, 나 끝까지 한번 가자, 재현아.
규민아. 삐 먹어야 돼.
가까이 봐줄게, 왼쪽.
스마 정리하고 2등 해야 될 것 같은데? 아, 나 천천히 막자. 스마 천천히 막자. 기절 당하지 말고. 나비 걸어봐, 태성이 형이.
아, 나, 사운드 좀, 사운드 좀.
못 걸어 못 걸어 못 걸어.
나 이거 먹거라. 라인 안 좋아. 넘어갈게.
내 위치 체크해봐.
나 연막 안에 봤다.
형 1번 끝각에 있어. 1번 끝각 길리. 1번 끝각 길리 내가 볼게.
이거 나비 쪽에 그냥 삥 하나 옮겨놓을게.
나 연막 쳐 쏘는 거야. 쏘라다, 나한테.
야
나 피 빨아야 돼, 얘들아.
나비가 계속 가리면서 싸야 돼.
스마 킬이고, 나 피
터뜨리고.
형 나비가
이거 확킬.
빨아야 돼.
연막 꺼진다. 나비가 연막 꺼진다.
연막 쳐줘봐. 스마 하나 다시 정막자.
오른쪽.
나
나비 끝. 아니.
야, 나 스마폭, 나 기절.
기절이야. 나 기절이야. 4-4.
이거 그냥 끝이야.
4-4야, 4-4.
끝이야? 확인.
이거 그냥 끝이야.
아, 4-4야.
어.
왼쪽 끝라인 오는 거 조심.
우측 끝에 먹어볼게.
어. 아이 우측 끝, 아이 우측 먹겠다. 하나. 하나.
아, 얘 땅이 안 좋네.
경박사 하던가요.
경박사 할 생각해. 아예 안 된다.
됐어.
4번까지 아빠 갔다. 그냥 해봐.
까비.
아씨.
나비.
나이스.
잘했다.
전파방이라.
잘했다, 잘했다.
몇 킬이야?
나 3킬.
나 3킬.
나 5.
3kill.
나 5.
누나 있어?
8킬, 11킬. 나 몇 킬이야?
3kill.
14.
13킬? 14킬?
잘했다. 나이스.
20점.